오늘은 십이월 이십이일에 열리는 케이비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오후 일곱 시에 열리는 원주 디비 창원 엘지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주 디비는 구 승 십삼 패의 성적으로 구 위에 위치해 있으며 창원 엘지는 십삼 승 구 패의 성적으로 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원주 디비는 최근 다섯 경기 중 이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대구한국가스공사를 상대로 승리하면서 분위기 반전을 노리게 되었는데 두경민이 사십삼 점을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슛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외곽에서 삼 점 슛을 열세 개를 쏴서 아홉 개를 넣었는데 최근 슛감이라면 좋은 전력을 기대할 수 있지만 여전히 기복은 있고 레나드 프리먼이나 김종규를 제외하고는 다른 선수들의 전력은 기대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번 창원 엘지 경기에서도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창원 엘지는 최근 고양 캐롯의 승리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전력에서 큰 우위를 점하지는 못했지만 고양 캐롯의 외곽을 틀어막으면서 승리를 기록한 경기가 되었습니다. 아셈 마레이의 최근 전력이 좋은데다가 저스틴 구탕이나 김준일, 정인덕의 활약이 나쁘지 않은데 이재도가 다른 선수들을 어느 정도 살려주고 있기 때문에 밸런스에서는 우세한 상황입니다. 양팀의 전력에서 창원 엘지가 더 우세한 상황인데요. 디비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두경민에 대한 의존도를 낮춰야 하는데 나머지 네 명의 득점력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창원 엘지의 경우 인사이드에서 엄청난 우위를 잡아낼 수 있는 빅 맨 자원이 많고 외곽으로의 집중 수비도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이번 원주 디비 창원 엘지 경기는 창원 엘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